구약성경 백이 페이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바로가 이제 마음이 변하여 이스라엘을 추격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구약성경 백이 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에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아멘. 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고 난 후 바로의 마음이 변하게 됩니다. 그들을 풀어준 것을 후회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그 뒤를 따르게 되는 이야기. 그것을, 이러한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아셨고, 어, 그것을 미리 대비하고 주님은 이제 홍해 바다 곁에 장막을 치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여기 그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 장막에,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한다. 아, 이것이 정확하게 어디인지 알지 못하지만 많은 신학자들이 이제 그림을 통해서 그 위치를 추측해 보게 됩니다. 여기 이제 그 어떤 목사님이 만든 지도에 보면 이렇게 람셋이라는 곳으로 잠깐 이것을 보겠습니다. 그 람세스, 고대의 고센 지방의 그 람세스에서 이제 숙곳으로 왔다가 숙곳에서 에담, 에담, 그러니까 광야 끝이죠. 그때부터 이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었는데 그 가던 방향을 틀어서 바알스본이라는 곳으로 향하게 돼서 이게 여기 있는 그 백토호수라는 이 홍해를 건넌 것인지 아니면 그 수에즈라는 지명에 그 여기 홍해를 건넜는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어쨌든 그 방향을 그 에담 쪽으로 걸어던 방향을 이제 틀어서 이제 바알스본이라는 곳으로 가게 해서 거기서 장막을 치게 했음을 얘기하고 있죠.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한번 나눠야 되는데, 그 왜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켜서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했을까? 여기 돌이켜라는 단어는 긴박하고 급작스러운 방향 전환을 가리킵니다. 어, 북동 방향으로 하던 숙곳에서 에담을 향해서는 북동 방향으로 가던 그 길을 갑자기 남쪽 또는 남동쪽 방향으로 행군하도록 진로를 바꾸셨다는 거예요. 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다른 홍해길로 인도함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떤 신학자는 제이 시몬슨이라는 신학자는 그 에담 근처에 애굽의 국경수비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국경수비대와 충돌을 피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방향을 틀게 했을 것이다. 그런 얘기가 있고, 결국 막다른 지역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로 하여금 그들을 추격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유인하기 위함이라는 것도 얘기하기도 하죠. 이로 인해서 홍해의 갈라지는 기적, 대이적을 출애굽 사건의 아주 결정, 유월절 사건만큼이나 정말 기적적인 그 홍해에 갈라지는 대이적을 체험하게 됨을 통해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바로 그리고 열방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밝히 보여주기 위함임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여기 바로와 그 신하들이 마음이 변하여라는 표현이 있어요. 마음이 변하여. 그렇죠? 바로는 열 번의 재앙을 겪으면서도 계속 마음이 변했죠. 조변석개 하듯이 그런 마음이 변하여라는 이 말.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이기심과 교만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바로와 그 신하들은 열 가지 재앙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이스라엘을 향한 압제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숨 돌릴 만한 또 여유가 생기니까 그들을 하나님의 무서운 손길을 잊어버리고 또다시 이스라엘을 노예화하려는 그런 혈안에 빠지게 됩니다. 회개를 후회하는 바로의 모습. 바로는 군대를 보내서 그들을 잡아올 것을 명령합니다. 육 절 칠 절 바로는 그가 가진 병거 육백과 애굽의 모든 병거들을 동원하고 그 지휘관들을 거느리는, 그리고는 쫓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은 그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닷가에 진을 치고 있었고, 본문에 바닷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보면 갈대의 바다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의 이 후회하는 모습, 변, 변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죄, 죄를 회개한 후에 그 회개를 후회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보게 됨을 얘기합니다. 죄의 어리석음이 우리를 파멸에 이르게 했을 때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하죠. 그러나 잠시 후 다시 죄의 달콤한 유혹을 생각하게 되고 그 파괴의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숨을 돌릴만 하면 그 회개했던 것을 후회하는 어리석음, 어리석게도 그 죄에 다시 빠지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회개하기 전 상황으로 돌아가는 비참한 그런 지경의 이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바로의 정말 회개를 후회하는 것처럼 반복된 실수를, 죄를 번복하고 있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했던 것으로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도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죄악으로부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하고 나서는 그 회개를 후회하고 다시 죄로 기어들어가는, 개가 그 토했던 곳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 성 어거스틴의 참회록을 생각하게 됩니다. 성 어거스틴이 그 죄와의 싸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나와 나 자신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나는 머리칼을 쥐어뜯고 주먹으로 이마를 쳤습니다. 손가락을 쥐어틀며 무릎을 껴안았습니다. 나는 그저 사소한 것 때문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가장 시시한 것, 실없는 것, 과거의 온갖 애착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 죄악이 나의 옷자락을 부여잡고 속삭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를 버리실 건가요? 그러면 이 순간부터 영영 이별이에요. 다시 볼 수 없어요. 이제부터 이런저런 일을 영원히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성 어거스틴은 나의 하나님, 그것이 내게, 그 죄악이 내게 이런저런 일이라고 속삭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무도 지저분하고 부끄러운 일을 이오니 주님, 그 긍휼을 베푸사 주의 종의 영혼을 그 죄악으로부터 풀어주옵소서. 그러나 나는 여전히 죄의 포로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통하게 부르짖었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내일 내일 하여야 하는가? 왜 지금은 안 되는가? 나는 왜 이 순간에 나의 추한 죄를 청산하지 않는가? 나는 내내 울면서 이렇게 자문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가장 비통한 슬픔의 눈물이 쏟아진 것입니다. 그러다가 난데없이 나는 근처 어떤 집에서 들려오는 어린아이의 노랫소리를 들었습니다. 톨레레게 톨레레게 집어 일거라, 집어들고 일거라. 연거퍼 그 어린아이의 소리가 들리는 그 소리를 듣고는 나는 눈물을 그치고 일어나 성경을 펴서 급히 알리피우스 친구가 앉아있는 곳으로 뛰어갔습니다. 그곳에 바로 바울 서신이 수록된 책을 내려놓고 떠나왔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 책을 움켜쥐고 폈습니다. 나는 조용히 내 눈에 처음으로 닿는 곳을 읽었습니다. 로마서 말씀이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라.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더 읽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럴 필요도 없었습니다. 내가 그 구절을 읽는 순간 확신의 빛이 밀물처럼 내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오고 모든 의심의 어둠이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이 성 어거스틴의 참회록의 이 구절처럼 여러분, 우리 속에 찾아드는 모든 그 회개에 대한 후회스러운 이 바, 바로의 모습과 같은 나의 죄악으로 다시 기어들어가는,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그런 어리석음이 없이 주님의 그 은혜의 빛으로, 구원의 빛, 확신의 빛으로 모든 어둠의 권세들을 이기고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는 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심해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삼 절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죄악을 벗어버리는 은혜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송 오백사십이 장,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 의심 아주 없도다. 의심 아주 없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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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이 주를 믿는 나의 마음 주를 믿는 나 그의 피에 적심해 그의 피에 적심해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 죄악 벗어버리네. 죄악 벗어버리네. 다리 맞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맞도다. 예수 예수 귀한 믿음 더욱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맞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고 마음이 변하는, 자신의 죄악으로부터 회개한 것을 후회하는 이 바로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주님 앞에 죄악을 진정으로 회개하고 나서도 다시 숨돌릴만 틈이 생기면 다시 죄악으로 나가는, 개가 그 토했던 것을 다시 먹는 어리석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주님 반성할 수 있도록 말씀의 거울을 통해 정말 성 어거스틴의 온전한 참회가 우리 심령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을 온전히 이기는 것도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빛인 줄 믿사오니, 성 어거스틴이 그 로마서 말씀을 읽으며 그 마음속에 비추었던 그 확신의 빛, 그 빛으로 인해서 모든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를 이겼던 것처럼 우리도 죄악의 권세를 능히 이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 성령 충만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사단 마귀 권세가, 어둠의 권세가 우리 곁에 너무도 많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그 은혜, 은혜의 빛, 능력의 빛 앞에 우리가 온전히 거하는 아름다운 심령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죄악을 일삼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능히 감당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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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